<coughs> 안녕. 아, 나 진짜 이거 어색해서 못 해먹겠다.
지금은 8시 35분이고 지금부터 화장을 해볼 거야. 나갈 이유는 딱히 없지만 그냥 화장하는 브이로그를 찍고 싶었다. 왜냐, 오늘은 휴무 이틀 차고 내일도 할 거 없고 어제도 하루 종일 자고 너무 생산성이 없었어가지고 좀 뭔가를 뭐라도 좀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또 화장을 할 건데 지금 세수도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에센셜 클렌징 토너, 이거 엄마가 어디선가 얻어온 이걸로 얼굴을 한번 싹 닦고, 카메라 보면서 계속 떠들기가 쉽지 않을 거기 때문에 유튜브를 보면서 뭐 보지? 일단 이게 제일 중요해. 출근할 때 패턴 뭘 볼까? 주로 워킹이나 다이어트 컨텐츠를 많이 보지. 아니면은 먹방. 화장솜은 이걸 쓰고 시루코토. 왜냐면 집에 널려있기 때문에. 이것도 엄마가 어디서 받아온 거. 피부가 예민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싹 쓸어줘도 피부가 붉어져요. 두 번째, 가성비 토너, 세라메이드 모찌 토너 토니모리. 이거를 적신 다음에 얼굴 팩을 살짝 해준 다음에 렌즈를 낄 거예요. 아, 화장하기 전 내 얼굴을 보는 게 굉장히 힘들구만. 근데 이러면서 화장한 거랑 안 한 거랑 비슷하면 되게 웃긴데. 일단 대충 쓱 쓸어주고 볼따구에 이렇게 하나씩 붙여준 다음에 이제 시작을 합니다. 뭐가 달라진지 모르겠죠? 사실 컬러 렌즈긴 한데 티가 잘 안 나는 걸로 샀어요. 넘버즈인 폭잠 마스크팩 세럼을 얼굴에 대충 세리 발라줍니다. 이마 쪽인 유분이 많기 때문에 많이 바르면 안 되지만 많이 발라버렸네. 아벤느 트릭세라 로션 100시간 고보습 해주는 로션이에요. 뷰러, 시세이도 뷰러, 일본 여행 갔을 때 사온 거. 드라이기에 데워서. 어우, 속눈썹이 없어서 보이지가 않아요. Good. 이 모공을 좀 가려봐야 되겠죠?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모공이 뻥뻥뻥 뚫려있어요. 이거를 가리려면 바비 브라운, 바비 브라운 보이지 않네? 너무 많이 써가지고. 바비 브라운 프라이머를 씁니다. 되게 비쌌던 것 같은데 6만원인가? 다 써가지고 또 사야 돼. 콩알만큼.
화장에 들어갈 거예요. 제가 쓰는 파운데이션은 에스쁘아 아이보리 한 겹만 쇽샥 쇽 이래서 화장을 하는 거예요. 퍼프로 두드리기. 자, 대충 펴발라줬죠? 그러면 이제 눈썹을 그려줍니다. 눈썹은 이거랑 이 펜슬로 대충 그려줍니다. 쉐딩, 뭐 이거 엄청 유명한 쉐딩. 중요한 사각턱을 조사줍니다. 가장 어두운 색으로. 섀도우는 3CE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 버터크림, 그냥 쿠팡에서 시킨 것. 이거를 눈두덩이에 발라줄 건데 베이스로 먼저
대충 쇽샥 정도만.
그리고 두 번째로 주황기 도는 이 베이스로 눈두덩이에
부담스럽지 않게 음영을 주고 경계 뭉치지 않게 조심조심해서 밑에도 언더도.
가부키 화장 같아요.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걸로 깊은 음영을 살짝씩 펄을 넣습니다. 펄, 약간 흰색기가 많이 도는 펄을 살짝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발라주는데 과하지 않게. 평소엔 이 정도까지는 안 바르는데 카메라에 안 보이네. 눈 뜨면 안 보여. 펄을 발랐는지 안 발랐는지 카메라로는 안 보이네. 어머, 이거 어떡하면 좋아. 그리고 주황 색깔 도는 펄로
이 밑에를 살짝.
그 다음에 이 반짝이를 이거는 아이라이너 다이소에서 산 3,000원짜리 아이라이너. 마스카라.
근데 한지 안 한지 모를 정도로 미미한 속눈썹. 어쩔 수 없어. 이런 느낌? 응. 워낙에 얼굴에 입체감이 없는 편이라서 눈으로 좀, 눈이 좀 커 보여야 돼. 화장이 끝났는데 왜 이렇게 화장을 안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지? 입술은 어뮤즈. 그리고 이거 립 라이너를 먼저 경계선을 조금 풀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좀 발라준 다음에 저 새빨간 립이라 괜찮나? 화장만 40분 동안 했네? 근데 어떻게 이렇게 표시가 안 나지? 대충 반묶음으로. 그리고 뒷머리를 살짝 만져줘야 되겠다. 꽁지머리로 이렇게 해주고. 일단 옷을 갈아입고 왔는데 좀 다른 곳에서 찍어보면 좀 낫지 않을까? 사실 밑에 옷이 그냥 잠옷이라 좀 그렇긴 한데. 자연광에서 보면 좀 예쁠 것 같은. 근데 나 오늘 화장하고 어디 가지? 옷도 이거 별로다, 뭔가. 오, 이렇게 보니까 좀 낫네. 좀 더 화장이 더 보이고 화장한 것 같은 느낌? 머리도 한 것 같은 느낌? 옷 스타일도 조금 더 나은 느낌? 아닌가? 하지만 잠옷 바지. <laughs> 이렇게 오늘의 데일리 메이크업 완성. 거의 1시간에 찍었는데 사실 매일 출근할 때마다 이만큼씩 걸린다는 사실. Good! 예쁘네. 아닌가? 살짝의 필터를 끼고 찍으면 이렇게 분위기가 나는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. 아닌가 봐. 몰라. 유튜브 편집할래. 셀카 몇 장 찍고.